안녕하세요. 에이케이티비의 아쌤이에요. 한국은 오늘 현충일입니다. 오늘 무슨 날인지 아니? 오늘? 오늘은 유월 육일 현충일이지. 알긴 아네. 그런데 현충일이 어떤 날이야? 음, 나라를 위해 음, 그냥 쉬는날? 오늘은 유월 육일 한국의 현충일입니다. 현충일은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지키신 분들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공휴일이에요. 목숨을 바치다. 무슨 말이에요? 목숨을 바치다. 나라를 지키거나 위해서 죽는 것을 말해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한국은 육이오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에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싸우다가 죽은 사람들도 많아요. 그래서 나라를 위해 돌아가신 분들을 기념하는 날이 현충일이에요. 현충일에는 현충일 기념식을 해요. 그리고 오전 열 시에 일 분 동안 묵념하는 시간이 있어요. 이건 묵념을 하는 모습이에요. 이때 나라를 위해 돌아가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며 그분들의 죽음을 위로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그리고 현충일에는 태극기를 달아요. 그런데 다른 기념일과는 다르게 조기를 달아서 마음을 표현해요. 조기는 돌아가신 분을 위로하고 슬퍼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깃발의 높이만큼 내려서 다는 것을 말해요. 이 모습은 좋은 일이 있을 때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태극기를 다는 모습이고, 이것은 조기를 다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태극기의 높이만큼 내려서 달아야 해요. 현충일은 왜 유월 육일일까요? 옛날부터 유월 육일 망종에는 죽은 사람을 위해 제사를 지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 풍습 그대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을 기념하기 위해서 유월 육일로 지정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역사를 보면 유월은 국가적으로 슬픈 날이 많았기 때문에 유월을 호국 보훈의 달로 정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유월 이십오일 한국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셨어요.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전쟁이 끝났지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나라는 엉망이 되었어요. 그렇게 전쟁이 끝나고 삼 년이 지난 천구백오십육 년에 현충일을 공휴일로 지정하고 추모 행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목숨을 걸고 대한민국을 지켜낸 분들 덕분에 우리는 이렇게 자유와 평등을 마음껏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날의 의미를 정확히 알고 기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단재 신채호 선생님께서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하루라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 목숨을 바친 이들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일, 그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나라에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분들을 기념하는 날이 있지요? 그날이 언제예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 한국의 특별한 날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